<laughs>
어여, 아워요.
어부바?
아, 아부아.
서아 어디 아야 했어요? 울죠. <laughs> 아야 했어? 응. 이거 해야 된대, 서아야.
예.
싫어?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 우와, 서아도 우와. 하나도 안 무서워. 서아 입에다 해봐. 엄마 콩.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누워서 해도 돼, 누워서 해봐. 엄마가 안아줄까? 엄마가 안아줄까? 일로 와봐, 그럼 엄마 안아서 해줄게. 할 수 있겠어?
네.
엄마 약 봐줄게. 해볼까?
네.
오, 그죠, 이러네. 얼른 엄마 품에서 해봐. 이거 하고 우리 약 까먹자.
네.
응. 그거 먹고 치카하는 거야.
나도.
싸줘?
밥, 나도.
밥 싸줘.
응.
알겠어요. 그렇지. 우와, 맞았어. 우와! 얼룩말도 완성했어.
엄마 먹어. 나와. 유트.
난 비요뜨.
이거 뭐지?
뭐지? 이것도 비요뜨야. 맛있어? 아이고 잘 먹네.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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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뿌뿌. 우와, 아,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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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뿌뿌.
나눠줄게요. 뭐 줄까? 그거 또 줘?
응.
고기 주세요.
그렇지. 먹었어.
오.
이거 부러졌어.
부러졌어?
어.
뭐가 부러졌지?
됐어.
꾸꾸. 안 돼?
응.
알았어.
안 돼?
언니?
응.
언니 없네?
서아야.
안 돼, 안 돼.
앉아?
네. 마스크가 맛있어요.
꺼버렸어, 꺼버렸어. 알았어, 알았어.
맛있어요.
이제 죽이고 나 아기야야.
서아야, 아빠랑 오빠 가야 돼. 같이 가요?
네.
서아는 여기 있어야지, 엄마랑.
서아 여기 있어야 돼.
나 아기야요. 빨리 나와라.
꼭 안아줘야지.
응, 응,
싫어.
아이고.
고마워, 재우야. 아유, 착해, 우리 재우.
엄마, 이게 뭐예요? 빨리 가요.
이제 왔다, 이제 왔다.
나 아기야.
응, 아빠 빠빠하고.
엄마, 엄마, 아기.
아빠 빠빠이 해줘.
나 아기. 엄마 가자.
안 돼, 따라갈 거야.
엄마가 싸줄까?
응.
그러면.
응, 안 돼.
안 돼? 알겠어.
응, 응.
어디 갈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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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다.
엄마 잡아?
응.
알겠어.
지나다니잖아. 사람들이 지나다녀야 되잖아.
엄마다.
왜?
뭐지? 이거 뭐지?
토끼? 또 얘기.
맘마 주세요.
꺼줘요.
응.
김?
응.
김 안 나올 것 같은데.
뭐지? 응, 응.
<laughs> 감사합니다.
응, 응, 주세요.
김 없네요.
응, 응.
<laughs> 뭐뭐 있나 한번 열어볼까요?
응. 맛있다.
맛있겠다.
응, 뛰어.
싫어?
이걸 뛰어, 뛰어.
고기야, 고기. 이거 고기 줄까?
응, 응.
이거?
이거 뭐지?
밥.
응? 이거?
이건 콩나물. 이거는 불고기.
이거?
이거는 김치.
이거?
이거는 묵.
응? 이거?
접시. <laughs> 오, 맞아.
이거?
뚜껑, 맞아.
잠깐만.
젓가락.
나와, 나와.
꼬리를 잡고, 꼬리 잡아야지. 왔다 갔다. 왕왕왕왕왕왕왕. 뭐 먹어?
좀 들고 가져가야 돼.
서아이 들고 가져갈 거야?
응.
이거 서아 거 아니야? 서아 주려고 샀어.
한 개 써가지고 또 사줄 거예요.
진짜?
아니, 사올 거예요.
아, 진짜? 서아 두 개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
이것도 갖고 왔어요.
아, 진짜? 그것도 너가 먹고 싶은 거 같은데?
많이 줄게요.
아, 진짜요? 고마워요.
뜯어서 줄 거예요.
뜯어서 줄 거야? 뜯어서 너 하나 갖고 갈라 그러지?
뜯어서 많이 있어요.
어. 많이 있으니까 쟤 하나 가져가려고? 아, 엄마 두 개만 줄 거야? 네 개.
네.
그렇지. 네 개.
다섯.
다섯. 몇 개 남았어? 안에?
하나. 많이 남았어요.
어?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남았네?
네.
그건 누구 거야?
이건 제우 건데요.
아, 그렇지. 그건 재우 먹어.
야, 우리 엄마랑 자고 알았지?
싫어.
왜?
왜? 너 엄마 보고 싶다 했잖아.
여기 들어가자, 엄마랑. 엄마랑 들어가 자자.
아니, 여기 아픈 사람들만 내려갈 수 있어요.
진짜? 그럼 재우는 안 아파요?
네.
재우 약 먹고 있잖아요.
아니요.
그 무슨 약이에요?
사과야.
아. 그래. 엄마 재우 보고 싶어서 울면 어떡해? 엄마 너무 외로운데?
울어봐요.
울어봐요? 너 방귀 낄라 그러지? <laughs> 싫어.
울어봐요. 울어봐요.
싫어.
아, 방구 안 줄게요.
봐봐.
우리 올라가면서도 엄마한테 방귀 껴줘야지.
내가 개구리도 있잖아, 이거 봐. 개구리 이렇게 하면은 폴짝 뛴다. 야, 이거 어제 오빠가 주고 갔어.
나가야.
오빠가 서아 하라고 주고 갔어. 오빠 고마워 해야지.
와.
어.
난 좋아요.
뜯어줘.
이거?
그렇지. 문어.
뭐?
문어. 들어왔네. 감사합니다.
응.
뭐야? <laughs>
잉, 잉, 나갔어.
임 찾았어.
나와, 안 넣어. 나와. 응, 나도.
좀 따줘.
응.
어? 서아가 좋아하는 메추리다, 메추리.
응, 뛰어요, 뛰어.
예. 싫어?
응. 안 내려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엄마, 도와줘요.
응. 도와주세요.
이거.
또 까줘요.
나와, 안 넣어. 나와, 나와.
알았어, 먹어. 응.
응, 나와.
알았어, 안 할게.
빠빠. 빠빠도.
아, 묻었어요.
괜찮아요. 밥이에요, 밥.
이거지요.
여기 찌지야.
이거지요.
찌지야.
이거지요.
어디다 줘?
응. 이거. 아버지, 아버지. 엄마 아삐. 나. 엄마 아삐.
엄마는 커피 없어. 이따 사러 가야 돼. 엄마랑 같이 사러 가자. 이거 하고 치과하고 가방 타고 나가자.
응.
응? 서아가 살 거야, 이제.
아빠예요.
아빠 할 거야? 알았어. 그럼 엄마 한 번만 하고 엎어 하자. 그거 탈 거야?
이거? 이거 무슨?
그거는 돌고래 같은데?
응.
돌고래. 쿠키.
응.
안 먹어?
응. 안 먹어요.
응. 색칠하기 줬어. <laughs> 아니야? 이 뱀 어떻게 생겼나 볼까? 왼손이라 힘들지.
다다바고. 다다바고.
사자 말고?
응.
그럼 뭐 할 거야? 판다?
응.
그래?
아니.
아니야. 이. 이거는 아고.
아고.
이거는
아기.
이거는 거북이.
아부이.
이거는
돼지.
너 뭐 하고 싶어?
이거.
그래, 코끼리 해봐.
아니.
그러면
아니, 맞지 않니.
펭귄 안 해?
응.
그러면 뭐 할 거야, 서아? 아, 코끼리 해줄까? 그래. 코끼리는 있어. 엄마가 어제 잘라놨어. 이거 봐. 응, 사과도 있네. 엄마가 사과 잘라줄 테니까 먹고 있어, 이거. 알지? 암. 암. 아! 사과 먹었네. 사과 먹었어? <laughs> 뿌뿌.
응.
뿌뿌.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뿌뿌. 안녕.
안 자네? 담당 원장님이랑 아침에 통화를 했고 검사 수치 괜찮으면 내일 다른 의사 선생님이 아마 애기 봐주실 건가 봐요. 그래서 청진해보고 좀 이따 그래서 검사 결과 나오면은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갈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음.
펭귄 인사.
빠띠 있어요. 빠띠 있다.
펭귄 인사. 신나는 펭귄 귀엽게 춤춰요. <laughs> 뭐 하는 거야?
나이, 바이, 이,
어? 머리? <laughs> 머리 이렇게 흔든 거야?
손을 놔, 손을 놔, 손을 놔.
먹고. 왜요? 어? 알이 두 개가 들어갔네.
응,
어이, 여기는?
응, 응.
어떡하지? 이거 하나 여기다 넣어주면 안 될까? 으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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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위험해. 잘 잤다? 하고 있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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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건 초등학교 팬밖에.
누구야?
엄마.
맘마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아. <laughs>
엄마.
오빠 갖다 주자.
오빠 주자. 알았지? 이거 다 오빠 주자.
네.
아까 서아한테 같은.
바이.
아, 머리 할 거야?
응.
안 먹어?
네. 안 먹어.
알겠어.
엄마 이빨.
엄마 신발
귀여요.
신어요?
응.
어디 갈라고?
빠빠 작아요.
빠빵 탈 거야?
네.
아빠 아직 안 왔는데? 서희 아빠 왔다. 서희 아빠 왔다.